10년 동안 돈이 안 모이던 남자, 이 습관 3개를 고치고 100억 자산가가 됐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왜 돈이 안 모일까? 매달 월급을 받아도 통장은 텅텅 비어있고 열심히 일하는데도 경제적 자유는 멀기만 하고 나보다 덜 노력한 것 같은 사람들은 점점 부자가 되는 것 같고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본 적 있나요? 10년 동안 돈이 안 모이던 한 남자도 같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는 난 운이 없어서 그런가? 돈 버는 재능이 없는 걸까? 라며 스스로를 탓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돈이 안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을 못 모으는 습관에 있었다는 걸요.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다. 같은 돈을 벌어도 쓰는 방식과 관리하는 습관이 다르다. 이 세 가지 습관을 바꾼 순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다. 오늘은 그가 10년 동안 돈이 안 모이던 이유와 어떻게 이 습관 세 가지를 고쳐 100억 자산가가 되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면 여러분도 아, 내가 이 습관 때문에 돈을 못 모으고 있었구나 하고 깨닫게 될 겁니다. 1. 돈이 생기면 쓰고 보는 습관을 고쳤다. 돈이 들어오면 일단 뭘 살지부터 고민했다. 월급날이 되면 항상 사고 싶었던 걸 먼저 샀다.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도 없이 그냥 소비했다. 이런 경험 있지 않나요? 이 남자는 돈을 벌면 먼저 소비부터 했습니다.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의 특징. 돈이 들어오면 저축, 투자보다 소비가 먼저다. 돈이 많으면 그만큼 더 쓴다. 돈을 아끼면 너무 힘들어. 라며 소비를 보상이라고 생각한다. 부자들이 돈을 관리하는 방식. 돈이 들어오면 어떻게 투자할까? 부터 고민한다. 수입의 일정 비율을 먼저 투자, 저축하고 남은 돈만 소비한다. 충동 소비를 하지 않으며 목표 없는 지출을 철저히 막는다. 사례 1. A씨는 매달 월급이 들어오면 쇼핑몰을 먼저 열고 사고 싶었던 옷과 가방을 결제하고 친구들과 비싼 외식을 했습니다. 반면 같은 월급을 받던 B씨는 월급이 들어오면 먼저 50%를 투자와 저축에 배정했고 나머지 돈으로 계획적으로 소비했습니다. 결과는 5년 후 A씨는 여전히 월급날만 기다리는 삶을 살았지만 B씨는 투자 수익이 쌓이며 경제적 자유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핵심 교훈. 돈이 들어오면 먼저 투자하고 남는 돈으로 소비하라. 소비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자산을 만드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2. 작은 돈은 신경 안 쓰는 습관을 고쳤다. 커피 한 잔이 뭐 어때? 택시 한 번 타는 거 가지고 너무 아끼려고 하지 마. 조금씩 쓰는 건 의미 없잖아.
이 남자는 과거에 작은 돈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 쓰는 돈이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그 작은 지출들이 모여서 수십, 수백만 원이 새어나가고 있었습니다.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의 특징. 작은 돈은 아끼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한다. 월급이 적어서 돈이 안 모인다고 착각한다. 자신이 한 달 동안 어디에 돈을 썼는지 모른다. 부자들이 작은 돈을 다루는 방식. 모든 지출을 기록하고 분석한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 그 돈을 투자로 돌린다. 작은 돈도 복리의 힘을 믿고 꾸준히 관리한다. 사례 2. C씨는 하루에 5,000원짜리 커피를 마셨고 매일 15,000원씩 점심을 사 먹었으며 택시를 타고 출퇴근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의 지출을 분석해보니 커피값만 한 달 15만 원, 점심값으로 한 달 45만 원, 택시비로 한 달 30만 원이 나가고 있었습니다. 총 90만 원. 그 돈을 줄이고 투자로 돌렸다면 1년이면 1,000만 원 이상이 불어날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핵심 교훈. 작은 돈이 쌓여 큰 돈이 된다. 지출을 기록하고 작은 돈까지 신경 써야 돈이 모인다. 3. 돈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지 못하는 습관을 고쳤다. 투자는 위험해. 난 돈에 대해 잘 몰라. 돈 관리는 부자들만 하는 거지. 난 그냥 월급이나 받아야겠다. 이 남자는 과거에 돈에 대한 두려움이 컸습니다. 투자하면 손해볼까봐 무서웠고 돈 공부를 하는 게 귀찮았으며 그냥 적금이나 들어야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의 특징. 돈을 관리하는 게 어렵다고 생각한다. 투자하면 망할 거라고 두려워한다. 경제적 자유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다. 부자들이 돈을 다루는 방식. 돈을 모으는 것보다 불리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안다. 적은 돈이라도 꾸준히 투자하면서 경험을 쌓는다. 돈 공부를 꾸준히 하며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만든다. 사례 3. D씨는 10년 동안 투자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투자는 위험하다라는 생각에 적금만 넣었고 돈은 모이지만 자산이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반면 이 씨는 처음엔 적은 돈이라도 ETF와 배당주를 샀고 투자 경험을 쌓으며 점점 더 많은 수익을 냈습니다. 결과적으로 D씨는 여전히 돈 걱정을 하고 있었고 이 씨는 자산이 불어나며 경제적 자유를 얻었습니다. 핵심 교훈. 돈을 피하면 돈도 당신을 피해간다. 돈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투자 공부부터 시작하라. 100억 자산가가 된 습관 3가지. 1. 돈이 생기면 쓰는 습관. 돈이 들어오면 먼저 투자하고 나머지로 소비하라. 2. 작은 돈을 신경 안 쓰는 습관. 작은 돈이 큰 돈이 된다. 지출을 기록하고 관리하라. 3. 돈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지 못하는 습관. 돈 공부를 시작하고 투자 경험을 쌓아라. 이 세 가지만 고쳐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바로 실천하세요.